미리 보기를 보셔서 바로 짐작하셨겠지만 드디어 다음화엔 베이블레이드의 영원한 주인공 legend of legend 강산이 출동하는 것 같은데요. 강산이 그동안 간간히 비시솔에서만 얼굴을 비추다가 드디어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강산의 등장과 역할은 그 시리즈의 성패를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죠. 강산이 우리가 바라는 강산의 역할을 하고 비중도 좀 있어야 성공하고 그렇지 못하면 인기가 시들해지는데요. 벌써 시리즈 여섯 탄째인데 작가님도 잘 알고 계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바로 예고편을 보면서 얘기해볼까요? 예고편의 첫 장면부터 강산이 공항에 도착한 모습이 나옵니다. 전편에서 벨과 호란의 경기를 보고 흥분을 감추지 못했던 강산이 그 길로 스페인 비시솔을 떠나 마왕 벨이 있는 곳으로 출발한 것 같네요. 배낭 하나 메고 단촐하게 온 모습인데요. 적어도 강산 정도 베이블레이드 슈퍼스타가 입국하면 더블유비비에이에서 전세계까지는 아니어도 환영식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다음 장면에서는 호란과 벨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길 때까지 벨의 집에서 떠나지 않겠다고 선언한 호란이 벨과 함께 지내는 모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벨이 심심하지는 않을 것 같아 호란을 받아들이긴 했지만 역시 뭔가 같이 산다는 게 만만치는 않은 것 같죠? 호란이 또 뭔가 말도 안 되는 조건을 내건 것 같고 벨은 잔뜩 심통이 난 표정입니다. 한편 다음 장면엔 한나가 뭔가 정신없이 검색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러다가 뭔가를 알아내고 귀신을 본 것처럼 깜놀합니다. 눈앞에 강산이 뭔 일인가 쳐다보고 있네요. 아마 갑자기 강산을 마주친 한나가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하며 아리송에서 검색을 해보고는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이 세계 챔피언, 베이블레이드의 영원한 주인공, legend of legend 강산인 걸 알고 화들짝 놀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엔 강산이 뭔가 전력을 다해서 펀치를 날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저게 뭐죠? 샌드백은 아닌 것 같고. 강산이 강펀치를 온 힘을 다해 날리자 푹 찌그러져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뭔지 궁금하네요. 마계에 도착한 강산에게 또 벨의 할아버지가 뭔가 장난을 친 걸까요? 아무튼 다음 장면에서는 바로 강산과 벨의 배틀 장면이 나오는데요. 드디어 강산도 마계 배틀에 출전하는 건가요? 이건 강산이 마왕에게 도전하는 건가요? 아니면 마왕이 챔피언에게 도전하는 건가요?
아참, 지금 챔피언이 강산 맞나요? 전 시리즈에서 태그 매치로 끝나서 챔피언이 누군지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어찌되었건 이 경기가 이번 디비 시리즈의 성공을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강산과 벨의 경기가 어떻게 연출되느냐에 따라 더욱 인기가 높아질지, 아니면 작붕이다, 주인공 버프다 하는 욕이 나오면서 전작들의 전철을 밟을지 정말 기대되면서도 걱정되네요. 여기서 강산이 레전드란 이런 것이다 라는 압도적 기량을 선보이며 마왕놀이라는 벨에게 한 수 가르쳐주는 배틀이 연출되고, 벨도 심기일전해서 강산을 이기기 위해 특훈을 시작하고, 바사라와 호란이 스파링 상대가 되어주면서 스토리를 재미있게 만들어가고, 다시 자신감이 붙은 벨이 강산에게 한판 더 붙자 어쩌자 까불 때 프리가 와서 강산이 네 친구냐며 참교육 진하게 시켜주고 나서 벨의 진화에 도움을 주고, 테스트해보는 경기를 하다가 바사라의 베이 솔로몬이 박살내게 돼 새로운 베이를 만들고, 한층 강력해진 벨은 진화된 베리얼을 가지고 강산에게 드디어 한번 힘겹게 이겨주고, 뭐 살짝 이런 스토리로 가야 우리가 수긍하고 벨도 응원하고 할 텐데 말이죠. 너무 많이 갔나요? 그래도 이런 시나리오가 살짝 기대되는 건 강산의 새로운 베이, 즉 다이너마이트 배틀 시스템이 적용된 베이가 칠월에 발매 예정이죠. 프리는 오월, 유월엔 바사라의 베이가 발매됩니다. 그렇다면 그때까지 강산이 브레이브 발키리를 사용한다는 얘기가 말이 되려면 가능성이 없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아무튼 이번 배틀에서 강산은 일단 브레이브 발키리를 사용하는데요. 그에 맞서는 벨은 로우 모드로 상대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배틀에 나온 모습으로는 벨리얼이 발키리에게 당해서 공중으로 날아가고 씩 웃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당연히 강산인 줄 알았는데 강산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벨이었네요. 아니 이거 뭔가요? 그러나 다음 장면에선 강산이 필살기를 쓰는 장면이 나오고, 다음 장면에서는 누군가 벨의 머리를 쓰다듬는 건가요? 아니면 찍어 누르는 걸까요? 당황한 벨의 모습까지 웃긴 장면이 나오는데요. 저 손의 주인공은 강산인가요? 강산이 벨을 이기고 귀엽다고 한 행동이면 좋겠네요. 자, 그럼 나레이션을 바로 확인해볼까요? 아오이바루토? 그게 누군지 난 몰라! 이 마왕님이랑 배틀이 될 정도로 강하다고? 깜짝 놀라게 해주마. 다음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다이너마이트 배틀, 마계극장, 벨 대 강산.
와, 과연 우리의 영원한 주인공과 새로운 주인공의 대결 어떻게 전개될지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여러분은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